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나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 뭐 가격적으로 최근에 하락 이후에 예, up down이 조금씩 있으면서 횡보가 조금 짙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한데, 어, 근데 여기서 나오는 내부 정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생각한다면 이 아래쪽보다는 위를 향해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제가 이제 보는 핵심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단타 매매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게 있었다? 오월 십팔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요. 마스크 네트워크 오천육백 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시간은 좀 걸리긴 했는데 딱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육천사백 원 부근까지 업비트를 기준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일천만 원 기준으로 대략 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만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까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톤이라고 하는 이 블록체인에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톤은 텔레그램이라고 하는 한국의 카카오보다 훨씬 큰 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생태계거든요. 하다 보니까 아, 마스크 네트워크가 여기에 시너지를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판단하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던 것이고, 그게 단 하루 만에 이러한 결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다음 종목을 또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이 마스크 네트워크 다음 잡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답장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솔라나가 어떤 것 때문에 조금 힘을 잃었는지 기억하시는 분들은 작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이 FTX 거래소 기억하시죠? 알라메다 리서치랑 함께 파산의 소식이 들려오면서 최대 투자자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솔라나 역시 굉장히 힘이 많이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지금 이 순간에도 리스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지금 거래소도 그렇고 어, 이제 코인 시장 자체가 다시 회복하려는 모습이 얼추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엮여있는 채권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돈이 된다라고 생각하니 살리려고 하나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알라메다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엑스라고 전세계 삼 대 거래소 중에 한 군데 있잖아요. 여기에서 다시금 투자를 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에프티엑스 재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채권단이 하나씩 다시금 정상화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한 가지가 더 나오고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전에 있었던 경영진 대상으로 지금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가져간 돈 반환해라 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반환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운영 자금으로 쓰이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에프티엑스가 다시 한번 뭐 완벽한 주류로 떠오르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지금의 최악에서는 반등하는 모습, 이게 보여질 수도 있는 겁니다. 당연히 이 부분 때문에 타격을 입었던 솔라나도 어느 정도의 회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좋은 내용이 현재 위치에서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저점 이탈도 아직 안 한 상황에서 약간 빠지는 모습이 보여줬다라고 해가지고 막 절망하거나 매도하거나 막 그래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전 여러분들께서 이걸 봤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현재 위치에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조금 더 투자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리고 이제 올라갈 모습이 보여졌을 때 이제 핵심 포인트 요거 좀 잡아서 말씀드리면요. 지금 십일선 위로 다시 이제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이십일선까지는 갈 거고요. 이십일선 가깝잖아요. 여기마저 돌파한다면 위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자리를 잡아준다 그러면 한 점으로 수렴 이후에 발산까지 한번 기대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한마디로 수익의 극대화 자리가 여기라는 거죠. 자, 해서 지금 말씀드린 포인트를 잡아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더라도 직장 생활이나 본업하다 보면 계속 관리해 주는 게 쉽지가 않죠. 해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옆에다가 솔라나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단톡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문자 확인하자마자 채팅방 유알엘 요거 따가지고 답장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죠. 자, 그리고 이번에 마스크 네트워크를 통해서 단타 매매 성공을 하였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 정확하게 오월 십팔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마스크 네트워크 추천 가격 오천육백 원 이 단타 매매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채 하루 정도가 지나서 필요했던 육천사백 원까지 업비트를 기준으로 달성 완료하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략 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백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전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요, 톤이라고 하는 블록체인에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 톤은 텔레그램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텔레그램은 한국의 카카오보다도 훨씬 큰 에스엔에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는 시너지가 무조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고 그게 지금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호재도 있으면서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를 하고 하나씩 하나씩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이번에 마스크 네트워크처럼 같이 단타 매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번처럼 이렇게 답장 문자로 마스크 네트워크 다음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시고 도움되었다라고 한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